2025년 트럼프 2.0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인공지능 AI 열풍이 다시 한번 글로벌 시장을 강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중심에는 AI 산업체인의 핵심 분야인 로봇 산업이 있으며, 이러한 트렌드 속에서 홍콩 증시에 상장된 양대 로봇주 도봇과 유비텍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도봇과 유비텍은 각각 협동로봇 1호주와 휴머노이드 로봇 1호주로 불립니다. 두 기업은 다수의 공통점을 보유하고 있지만 시총 측면에서는 큰 격차를 보이고 있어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립니다. 2015년 설립된 도봇은 지난 10여 년간 지능형 로봇 연구개발과 응용혁신에 주력해왔는데, 특히 코봇 설계개발 제조에 특화돼 있습니다. 도봇은 자카로봇, 아오보와 함께 중국을 대표하는 3대 코봇 업체로 불리는데요. 주력 생산 제품은 다관절 6축 협동로봇 4대 시리즈, 공업용 데스크톱 4축 협동로봇, 4축 스카라 로봇, 교육 로봇과 부품 등이며, 이렇게 생산된 제품은 3C, 자동차, 반도체, 의료, 식음료, 신유통 등 15개 이상의 다양한 산업 영역에서 응용되고 있습니다. 80개 이상의 국가와 지역에 판매되고 있고, 폭스콘, 비야디, 도요타, 삼성, CATL 등 국내외 초대형 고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지난 2022년 3월 설립된 유비텍은 10여 년간 축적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휴머노이드 로봇과 스마트 서비스 로봇 업계 리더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주력 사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AI 교육, 응용제품 로봇, 헬스, 공업용 로봇, 개인 소비자형 로봇 등으로 나뉘는데요. 그중 휴머노이드 로봇은 워커S, 워커X, 판다, 휴머노이드 로봇 유유 등 3종을 개발한 상태입니다. 워커 모델은 중국 최초로 상업화에 성공한 두발 직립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지난 2018년과 2029년 각각 1세대와 2세대 워커가 공개됐습니다. 이어 2021년에는 두바이 세계 박람회에서 판다 휴머노이드 로봇인 유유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동일한 로봇 산업에 속하고 1년 정도의 격차를 두고 비슷한 시기에 홍콩 증시에서 상장했으며 같은 선전시에 기반을 둔 기업이라는 공통점을 지니고 있지만 시가총액에 있어서는 큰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비텍의 시가총액은 도봇에 비해 3배 가까이 높은데요. 그 배경과 관련해 일부 전문가는 휴머노이드 로봇 응용 시장의 잠재성이 코봇 시장보다 크다는 시장의 시각을 반영한 것이라는 진단을 내놓습니다. 특히 2024년부터 유비텍이 주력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로봇 분야의 대세로 자리 잡았고 정책적 지원이 지속적으로 이어졌으며 산업 측면에서도 역동적인 발전이 이어지고 있는 것도 시총 격차를 벌린 배경이 됐다는 진단입니다.